네, 안녕하세요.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 제가 좀 전에 어떤 곳을 다녀와서 신기한 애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다들 아시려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그때 호기심으로 한번 5,000원짜리 키트로 키워본 적이 있어요. 그 후로 아마 제가 3년 전에도 한번 구매를 해서 키웠었는데 아마 한 8회 정도 키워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워낙 신기한 애들이라서, 앞에 보이는 고양이가 아니고요. <laughs> 네, 워낙 신기한 애들이라서 많이 키웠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녀석들을 데리고 왔어요. 한번 보실까요? 네, 나와줄래? 짜잔! 바로 이 녀석들인데 일명 나와줄래? <laughs> 나와줄래? 일명 트리옵스라고 하죠. 네, 시중에 해외에서 판매하는 거는 트리옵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명칭으로는 긴꼬리 투구새우라고 합니다. 네, 얘네들은 뭐 소개하자면은 갑각류에 속하고, 그리고 크기는 아마 3cm에서 최대한 5cm 정도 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 전에 제가 봤을 때는 죽는 경우도 봤는데 제가 키울 환경에서는 한 5cm 정도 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서식 구간은 얕은 웅덩이나 뭐 친환경, 그러니까 농약을 안 쓰는 논에 가끔 서식을 해요. 저도 그렇게 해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좀 친환경으로 이제 키우는 논밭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서식을 하게 되는 거죠. 보통 알을 낳게 되면은 휴면 기간이 최대 70년이라고 봅니다. 70년. 엄청나죠? 그 70년 동안 안 좋은 환경에서 버티고 있다가 좋은 환경이 되면은 그때 이제 얘네들이 번식을 시작하게 되는 거죠. 네. 잠시만요. 자, 지금 얘네들을 키울 환경을 제가 조성을 해줬는데 저 에어 컴프레셔 저걸 껐어요. 시끄러우니까. <laughs> 지금 많이 잡았죠? 그래도 그 현장에는 엄청 많이 있었습니다. 얘네들이 한 곳에서 무리지어서 이렇게 태어나서 생활을 하거든요. 얘네들은 어떻게 보면은 너무 많은 개체가 있으면은 서로 이제 공식 현상이라고 합니다. 서로 서로 잡아먹는 현상도 일어나고요. 아니야, 내려와. <laughs> 콩아, 내려와. 그래서 그냥 몇 마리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거의 좀 준성체 단계라서 이제 성체 단계 되면은 이제 산란을 하고 이제 얘네들은 세상을 떠나겠죠. 네. 보통 작은 곤충도 먹고 이제 논에 있는 잡초들도 먹고 여러 가지를 먹게 되고요. 제가 얘네들을 한번 번식을 시켜봤어요.
시켜봤는데 그때는 좀 무식하게 시켰죠. 얘네들 번식을 시키는 게 이제 얘네들이 알을 낳고 그 공간을 그대로 말립니다. 말리고 다음 연도에 물을 넣어서 탄생을 시켜봤었습니다. 네. 근데 요즘은 워낙 과학기술이 좋다 보니까 지금 예전에 나온 뉴스에는 2주 만에 얘네들을 부화를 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맨 똑같은 방법으로 말리고 그 2주 후에 이제 물을 넣어서 이제 살리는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 중에 조그만한 입자들이 움직이죠? 요거는 물벼룩이에요. 물벼룩이고 뭐 수서곤충도 있고 뭐 실지렁이도 있고 짱구벌레도 있네요. 네, 그렇게 되고 지금 얘네들은 제가 어렸을 시적에는 멸종위기 2급이었나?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풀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무리하지 않게 이제 채집을 하셔서 관찰용으로 키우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지금 저는 좀 편집을 안 하다 보니까 한번 보실까요? 네, 얘네들을 넣을 공간을 마련을 해 놓았어요. 네, 원래 얘네들도 물잡이가 필요하죠. 근데 물잡이 없이 기존에 있는 어항에 또 가물치 키우는 물과 얘네들이 살고 있던 물을 섞어서 가물치를 키우던 여과기를 미리 넣어놨어요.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크게 물잡이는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에 사료 급여를 조금만 주면서 그래도 여기 물 사이클을 안정화를 시켜야 돼요. 요 녀석들을 한번 넣어볼까요? 맨 기존에 같은 물이다 보니까 그냥 넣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래도 물잡이 하면 좋겠죠. 현재 soil도 아주 가는 soil로 바꿨어요. 얘네들이 흙을 이걸 뒤집으면서 섭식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해줘야죠. 원래 본성이 얘네들은 이제 뻘이나 작은 모래에서 먹이를 찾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에도 확실히 성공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온도는 20도에서 25도. 그리고 얘네들을 제대로 키우시려면은 물갈이라는 것도 해주셔야 돼요. 물갈이는 뭐 일반적으로 물고기 키우시는 방법과 매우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30% 물을 빼고 다시 새로 넣어주고, 일단은 갑각류 애들은 굉장히 수질에 민감하고 수온에 민감해요. 그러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수돗물을 쓰지 마시고, 쓰셔도 되긴 해요. 단 수돗물을 쓸 때 그 불소 성분을 없애줘야 되겠죠. aeration으로 해놓은 다음에 하루 후에 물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와, 저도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자생하고 있는 긴꼬리 투구새우는 처음 잡아보네요. 이때까지 계속 해외에서 수입을 해서, 그러니까 3만원짜리를 사서 키웠었죠. 정말 제 눈으로 직접 잡아보기는 처음입니다. 아마 이거 부화 성공해서 작게 작게 소포장해서 무료 나눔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얘네들이 죽어서 제가 현미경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해부를 해가지고 알집을 빼내서 그렇게 번식을 성공을 했는데, 이번에는 아마 자연부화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먹이는 침강성인 열대사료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즘 워낙 새우류도 많이 키우시다 보니까 새우 사료도 많이 나왔어요. 그 전용 사료 주셔도 아주 무방합니다. 자, 마리수가 꽤 되죠. 요럴 때는 되도록이면 aeration 해준 다음에 얘네들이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해서 aeration이 꼭 필요하겠죠. 잡기가 힘들다. 얘들 잡는다고 슬리퍼 신고 뻘헤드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주 안정적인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꾸며주셔야 돼요. 얘네들이 고생대 시대 때부터 있었던가? 그때부터 계속 형태를 유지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녀석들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즉 살아있는 화석. 우리 늑대거북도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화석이고요. 얘네들도 살아있는 화석이죠. <clears throat> 자, 다 넣었습니다. 몇 마리인지 세지는 못했는데 좀 마리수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일단은 먹이 공급을 잘해야 될 것 같고, 저 보시면 뻘뻘뻘 움직이죠. 네, 큰 녀석도 있고 작은 녀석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키우시면 돼요. <laughs> 지금 옆에 해수왕도 있는데 지금 제가 겨울에 히터가 고장나서 애들이 몰살이 됐습니다. 나중에 좀 여유가 생기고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면은 다시 한번 이쁘게 꾸며봐야 되겠죠? 네. 우리 까미 뭐하니? 우리 8년째 키운 고양이입니다. 요물이 요물. 네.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고요. 다음에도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지금 저는 요거 먹이려고 합니다. 제가 소라게도 키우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한번 급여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들 한번 우리 투구새우 키워보시고 좋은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만 빠이빠이.